안녕 여러분, 플레르입니다. 오늘은 레어 뽑기를 합니다. 열다섯 장 겨우 얻었고요. 다시 시작된 하이퍼 고양이 축제, 이거 한 세 번째인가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아직도 안 나와. 이제 나올 때가 됐잖아. 이 블루 아이즈들 진짜 <laughs> 부들부들. 그래도 해야죠. 뭐 어쩌겠어요. 갑니다. 뽑기. 제발 좀 줘. 몇 번째야. 이제 나올 때가 됐어. 사과가 나와버리고요. 알지 알지 사과 알지 알지. 자, 다음. 그래서 다음. 어? 와, 진짜 어쩌면 좋아. <laughs> 와, 아 진짜. 아, 혈압 올라. <laughs> 아니, 루가족. 와, 내가 말했지. 이 년 있다니까? 내가 진짜 루가족 몇 마리야 이거. <laughs> 이게 각해라고? 아, 쓰레기라는 사람도 있고, 아니 루가족이 다 이래. 많이 갈려. 너무 극과 극이야. <laughs> 레르님 이 정도면 루가 패밀리에 속했네 속했어. 아, 내 말이. 솔직히 이 정도면 내가 루가족 들어가야 돼. 저 이제 성씨 바꿉니다. 루로요. <laughs> 루레르입니다. 루레르. 이게 무슨 일이니 진짜. 아니야. 잊어 잊어. 다음 거 다음 거. 그래, 다음 거. 음양사. 그래요. 다음 거 다음 거. <laughs> 진짜. 아, 제발 좀 이상한 거 좀 그만 나와. 탐사기 그래 뭐 있어 있어. 탐사기 그래. 그래 괜찮아. 아직 한 열 장 남았으니까요. 음양사 또? <laughs> 또야. 그래. 그렇게 나올 거야 자꾸. 점쟁이. 어, 자꾸 레어 나오네. 흠, 이거 참. 중마고양이. 야, 여덟 번 남았는데 이거 이제, 이제 한 두세 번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솔직히. 확률 초업이라면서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울실의 출연율 초업이라며 이거 구 퍼센트 아니었냐? 왜 안 나와? 왜 안 나와? 아, 루가족 같은 이상한 거 주지 말고 진짜 블루 아이즈를 달라고. 이건 뭐야? 식빵이야 뭐야? <laughs> 토스트기야 뭐야? 고양이 토스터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정말. <laughs> 빵이나 구워 먹으라는 건가? 토스터 좋아요? 쓰레기예요? 뭐야 이것도 왜 이렇게 극과 극이야? 뭐 일단 알겠습니다. 얘도 호불호 아주 세게 갈리는 앤가 보다. 이구 정말. 다시 뽑습니다. 아 진짜 제발 좀. 아는 애 말고요. 모르는 애요. 파란 눈동자 주세요. 파란색 눈동자 주세요. 파란 눈동자.
네 번 남았습니다. 후. 파란 눈동자를 주세요. 어, 슈레 나왔다. 얘 예전에 봤던 애 같은데 고양이 스케이트 이거 있는 것 같은데. 뭐야, 쟤네 입김 불어. 뭐야 이 디테일. 그냥 스케이트가 아니네. 이거 피겨 스케이트네. 귀엽잖아. 아휴, 뭐 그래. 힐링이라도 해야죠 뭐. 귀여움 인정. 어떻게 레티가 벌써 세 장밖에 안 남았을까요? 이래 뽑기. 허, 나 울고 있니? 아, 나 울고 있니? 고양이 보살 얘도 몇 번째야. 아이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이제 두 번 나왔잖아. 어? 진짜로? 파란 눈동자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, 로커 나왔고요. 알지 알지 로커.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. 나는 블루아이즈랑 인연이 없나? 어떻게 이래? 진짜 없나봐 인연이. 이거 너무 없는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슬퍼. <laughs> 너무 슬퍼. 제발 멈춰. 그냥 루가족과 인연 맺으라네요. <laughs> 내가 진짜 루가족으로 콘텐츠 하나 찍는다 진짜. 아, 너무 화나. 이게 뭐야. <laughs> 아! 보살 엠피로 갑시다. 어, 있네 스케이트. 얘도 갈아도 되겠다. 나 안 쓰는데. 스케이트 엠피로 갑니다. 이제 전부 쓰기를 눌러서 유랭이나 올렸습니다. 짜자잔, 구십삼이네. 이야, 이건 뭐 유랭 보상도 받을 수 있겠는데요. 일단 파워업 슈퍼 레어. 새로운 친구는 고양이 토스터예요. 아주 가끔씩 천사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. 범위 공격. 아, 얘 매직캐 같은 애구나 진짜. <laughs> 그냥 신캐라서 뽑아봤어요. 유랭이나 올려보도록 합시다. 그저 웃음만 웃음만. 궁금하니까 다 올려봤어요. 고양이 영상기가 됐네요. 어떻게 토스터기가 영상기가 되지? 또 유랭을 올려줍니다. 이번에는 울슈레예요. <laughs> 그저 눈물만 나오는 오이루가입니다. 고양이가 맞는지 아닌지 도대체 알 수 없는 정체불명의 수수께끼 캐릭터. 점점점. <laughs> 눈물이 날 것 같지만 꾹 참아봅니다. 오이루가 노비란 파사란 옆에서 잘 사세요. 누가 더 나이가 많은지 갑자기 궁금하네요. 루가족 이렇게 네 마리 또로로 있네요.
가족이 만들어졌어요. 가시루가가 가장 아기 같네요. 얘는 좀 삼촌 같아요. 삼촌. 백수 삼촌이랄까? 그래서 조끼 입고 막 놀러다니는 삼촌 같네요. 얘는 할아버지 같네요. <laughs> 수염 이렇게 땡그랗게 말려있고 뭔가 담배 피우실 것만 같은 느낌이랄까? <laughs> 파사란 할아버지. 이분은, 이분도 할아버지 같이 생겼는데? 할아버지는 계시니 이분은 할머니로 하죠 뭐. 나는 그럼 뭘로 들어가야 되지? 오이루가 능력이 흑슬리 능력하고 같습니다. 이상한 말 하지 마. <laughs> 태사만이 오십 살, 오이가 구십 살, 노비루가 팔십 살? 그러니? 원래 자신이랑 닮은 울슈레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레레님은 루가족인 거예요. 뭐? <laughs> 뭐? <laughs> 싸우자는 거지. 플레루가도 출시 고고. 아, 나 진짜 출시해야 될까봐. 콜라보 캐릭터 플레루가. 안 사, 안 사. 내가 저것 때문에 휴대폰 요금이 얼마나 많이 나는지 알아? 유저 랭크 달성 보수를 받으시겠습니까? 네. 리더십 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눈물만 쌓인 레어 뽑기였습니다. 마가 끼었나봐요. 블루아이즈 같은 건 포기해야 되나. 이쯤이면 나올 때가 됐는데 말이죠. 여러분, 똥손 그만 놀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내가 언젠가는 블루아이즈 진짜 내가 뽑는다. 하, 안녕.